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국 연예계를 뒤흔든 충격적인 사건에 대해 얘기해보겠습니다. 최근 중국의 인기 여배우 조로사의 사진 한 장이 전 중국을 들썩이게 만들었는데요. 하지만 이 사건의 배경에는 훨씬 더 심각한 문제들이 숨어 있었습니다. 과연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현재 조로사의 상황은 어떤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조로사가 누구인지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조로사는 천구백구십팔 년생으로 중국의 대표적인 젊은 여배우입니다. 한국으로 치면 김유정이나 김고은 같은 포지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녀는 이천십칠 년 웹드라마 봉수황으로 데뷔했고 이후 이천이십 년 전문중적 진천천으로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 성한찬란에서는 단일 작품으로 일일 조회수 이 삼억을 기록하며 텐센트 비디오 연간 폭발적 인기작 반열에 오르기도 했어요. 조로사의 매력은 통통하고 귀여운 외모였습니다. 중국에서는 이런 스타일을 원기소녀라고 부르는데 건강하고 발랄한 이미지가 특징이었어요. 팬들은 그녀의 자연스럽고 사랑스러운 모습에 열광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그녀의 모습이 백팔십 도 달라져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 변화의 배경에 있는 사건들입니다. 사실 조로사의 극단적인 다이어트 논란은 훨씬 더 심각한 사건의 일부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칠일 조로사가 휠체어를 타고 병원으로 긴급히 이송되는 사진이 인터넷에 퍼졌습니다. 그날 오후 조로사 작업실에서는 십이월 십팔일 갑작스럽게 몸이 아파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으며 모든 후속 작업을 중단한다는 발표를 했어요. 당시 조로사는 드라마 연인을 촬영 중이었는데 갑작스럽게 촬영이 중단되면서 전체 제작진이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이 드라마는 팽관영과 함께 주연으로 출연할 예정이었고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공식 발표되어 큰 기대를 모았던 작품이었어요. 십이월 이십팔일 조로사의 친구이자 배우인 웨이샤오가 충격적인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조로사가 실어증에 걸렸고 이제 천천히 말을 할 수 있게 되었으며 재활훈련을 받기 시작했다고 밝혔어요. 더 충격적인 것은 웨이샤오가 병의 원인과 진실에 대해서는 조로사가 상처를 드러내며 말할 필요가 없다. 누군가가 책임지고 해명해야 한다. 고 언급한 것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오후 조로사는 긴 글을 통해 자신의 병을 공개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우울증에 걸렸다고 밝혔어요. 조로사에 따르면 그녀는 이천십구 년부터 우울 증상이 시작되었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빈번한 구토, 어지러움, 관절통, 목통 등등의 신체 증상과 알레르기 악화가 나타났다고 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것은 그녀의 몸무게가 삼십육 점 구 킬로그램까지 떨어졌다는 사실이었어요. 성인 여성으로서는 위험한 수준의 저체중이었습니다. 병원 진단 결과는 분리전환성 장애, 불안 상태였습니다. 이는 극심한 스트레스로 인해 정신적 문제가 신체 증상으로 나타나는 질병이에요. 더 충격적인 것은 조로사가 오디션에서 떨어진 후 회사 직원들로부터 폭언과 폭행을 당했다고 고백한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업계 내외의 지속적인 허위 소문과 비방, 수많은 사람들의 가십, 대화 요청이 실제로는 매번 고통을 가중시켰다고 말했어요. 조로사의 고백 이후 연예계 곳곳에서 반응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가장 큰 논란이 된 것은 조로사의 전 매니저 쉬이러를 둘러싼 의혹이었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쉬이러가 조로사를 폭행했다고 의심했고 편극작가 위정과 쉬이러가 친한 사이라며 직장 내 괴롭힘을 가했다고 추측했어요. 일월 이일 쉬이러는 변호사를 통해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조로사를 폭행하거나 천문학적 위약금을 요구했다는 것은 모두 거짓이라고 부인했어요. 변호사는 이미 관련 네티즌들의 명예훼손 행위에 대해 증거를 수집했으며 경찰 신고나 형사소송 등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위정 작가도 반박했습니다.
그는 나와 무슨 상관이냐며 조로사가 연예계 경험이 전혀 없는 순수한 신인이었을 때 오디션도 없이 바로 봉수황의 중요한 역할을 맡겼다. 이것이 알아봐준 은혜가 아니냐고 말했어요. 조로사의 전 소속사 은하호고의 전 대표 류웨이도 해명에 나섰습니다. 그는 여자 화장실에서 그녀를 때릴 리는 없다. 나는 아니다 라고 강력히 부인했어요. 조로사의 갑작스러운 촬영 중단으로 가장 큰 피해를 본 것은 드라마 연인 제작진이었습니다. 연인은 우쿠 오호, 중국의 대표적인 동영상 플랫폼으로 한국의 넷플릭스나 웨이브 같은 서비스에서 제작하는 도시 로맨스 드라마로 헤라칭칭의 소설 류이무양을 원작으로 합니다. 조로사가 완여 역을, 팽관영이 등익 역을 맡을 예정이었어요. 이 드라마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촬영 제작 허가를 받았고 구월 십일 우쿠 연간 작품 목록에 포함되며 컨셉 포스터까지 공개했었습니다. 하지만 조로사의 건강 문제로 촬영이 갑작스럽게 중단되면서 전체 제작 일정이 엉망이 되었어요. 더 심각한 것은 조로사가 여주인공으로서 대부분의 장면에 출연해야 하는데 그녀 없이는 촬영을 진행할 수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제작진은 매일 엄청난 비용을 지출하면서도 촬영을 멈출 수밖에 없었어요. 중국 언론에 따르면 조로사의 병으로 인한 촬영 중단 사건은 중국 연예계에서 매우 드문 일이라고 합니다. 보통 배우들이 개인적인 이유로 촬영을 중단하면 위약금을 지불해야 하는데 병으로 인한 중단은 불가항력으로 분류되어 법적 책임을 묻기 어렵다고 해요. 조로사의 상황은 중국 연예계 전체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오일 조로사는 고향 청두에서 브랜드 공익활동에 참석하며 병후 첫 복귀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몸무게는 여전히 회복되지 않은 상태였어요. 삼월에는 리얼리티 프로그램 작은 용기에 출연했는데 여기서도 논란이 일었습니다. 조로사가 계속해서 자신의 우울증과 고통을 언급하며 출연자들과 시청자들의 동정을 구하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이에요. 일부 네티즌들은 이를 고통팔기라고 비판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조로사가 현재 새로운 드라마 제의를 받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업계에서는 조로사를 위험 인물로 분류하고 있어요. 촬영 중 갑작스럽게 건강 문제로 중단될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조로사에게는 방영 예정인 드라마가 하나 있는데 바로 주려목막입니다. 이 드라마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일일부터 방영을 시작했고 조로사가 단호와 소막차 두 역할을 맡았어요. 하지만 이 드라마도 조로사의 건강 문제와 논란으로 인해 시청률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조로사 사건은 중국 연예계의 종이인간 열풍을 더욱 부각시켰습니다. 종이인간은 중국어로 지피런이라고 하는데 종이처럼 얇은 몸매를 뜻합니다. 최근 몇 년간 중국 연예계에서는 이런 극도로 마른 몸매가 미의 기준으로 자리 잡았어요. 조로사의 삼십육 점 구 킬로그램이라는 체중은 성인 여성의 건강한 체중 범위를 훨씬 벗어난 수치입니다. 그녀의 키가 약 백육십 센티미터 정도인 것을 고려하면 정상 체중의 하한선인 오십 킬로그램보다 십삼 킬로그램 이상 부족한 상태였어요. 이런 극단적인 체중 감소는 단순한 다이어트가 아니라 질병의 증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조로사의 경우 우울증과 불안장애로 인한 식욕 부진, 소화장애 등이 원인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일부 네티즌들과 팬들은 조로사의 극도로 마른 몸매를 아름답다고 평가하기도 했어요. 이는 중국 사회의 왜곡된 미의 기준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조로사 사건에 대해 중국의 의료진과 전문가들이 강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베이징의 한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는 조로사와 같은 극단적인 체중 감소는 생명에 위험할 수 있다며 특히 우울증 환자의 경우 자해나 자살 위험이 높아지므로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하다고 경고했어요. 영양학 전문가들도 목소리를 냈습니다. 삼십육 점 구 킬로그램이라는 체중은 성인 여성으로서는 심각한 영양실조 상태라며 이런 상태에서는 면역력 저하, 골밀도 감소, 생식기능 장애 등 다양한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고 설명했어요. 심리학자들은 연예계의 압력이 조로사의 병을 악화시켰을 가능성을 지적했습니다. 연예인들은 항상 외모에 대한 압박을 받고 완벽한 이미지를 유지해야 한다는 스트레스에 시달린다며 이런 환경에서는 건강한 정신을 유지하기 어렵다고 말했어요. 조로사 사건은 한국의 연예계 상황과 비교해볼 때 여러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한국 연예계도 과거 극단적인 다이어트 문화가 있었지만 최근에는 건강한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분위기가 확산되고 있어요. 특히 아이들, 화사 등의 연예인들이 건강한 체중 관리와 자기 긍정의 메시지를 전달하면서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반면 중국은 아직 이런 인식 전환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여전히 개미허리, 갈비뼈 목걸이 같은 해시태그가 유행하고 있고 극도로 마른 몸매를 추구하는 경향이 강해요. 하지만 조로사 사건을 계기로 중국 내에서도 변화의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많은 네티즌들이 건강이 최우선이라는 댓글을 달고 있고 전문가들도 공개적으로 우려를 표명하고 있어요. 조로사 사건은 중국 연예계 전체에 경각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일부 연예기획사들은 소속 배우들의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금지하는 정책을 검토하고 있다고 해요. 또한 촬영 현장에서 배우들의 건강 상태를 더 세심히 관찰하고 문제가 있을 경우 즉시 조치를 취하는 시스템을 구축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방송사들도 변화를 보이고 있어요. 일부 프로그램에서는 출연자들의 건강한 모습을 강조하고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부추기는 내용을 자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근본적인 변화는 부족한 상황입니다. 여전히 많은 제작진들이 종이인간 같은 극도로 마른 배우들을 선호하고 있고 이런 외모 기준이 바뀌지 않는 한 조로사와 같은 사건은 계속 발생할 수 있어요. 현재 조로사의 상황은 여전히 불안정합니다. 그녀는 우울증 치료를 받고 있지만 완전한 회복까지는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체중도 아직 정상 범위로 회복되지 않았고 새로운 드라마 제의도 거의 없는 상태예요. 조로사의 소속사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일 해산되었습니다. 이는 그녀의 연예계 활동에 큰 타격을 주었어요. 현재 그녀는 개인 활동을 통해 천천히 복귀를 시도하고 있지만 예전 같은 인기를 회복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조로사가 완전히 회복되려면 최소 일 이 년은 필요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어요. 더 중요한 것은 그녀가 건강을 회복하는 것이지 연예계 복권은 그 다음 문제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조로사 사건은 단순한 다이어트 논란이 아니라 현대 연예계의 구조적 문제를 드러낸 사건입니다. 극단적인 미의 기준, 과도한 업무 스트레스, 소속사와 배우 간의 갈등, 그리고 정신건강에 대한 인식 부족 등 여러 문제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였어요. 가장 중요한 교훈은 건강이 무엇보다 우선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외모라도 건강을 해치면서 만드는 것은 옳지 않아요. 연예인들도 인간이고 그들의 건강과 인권이 보호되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 모두가 건강한 미의 기준을 세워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양한 체형과 아름다움을 인정하고 극단적인 외모 기준을 거부하는 것이 중요해요. 조로사 사건을 통해 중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연예계가 변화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건강하고 지속가능한 연예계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우리 모두의 책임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은 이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가 추구해야 할 진정한 아름다움은 무엇일까요? 다음에도 더 의미 있는 이슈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